반갑습니다. 금요일 뜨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, 벌써 금요일이 되었네요. 한 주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대림절 주간을 저희들이 보내고 있는데요. 이렇게 빨리 시간이 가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세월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지난주에도 그렇게 했지만 금요일은 지난 한 주간의 뜨아들을 월요일부터 좀 돌아보면서 뜨거운 금요일 이렇게 해서 뜨끔, 북스 이렇게 해서 뜨끔 북스로 앞으로는 금요일마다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뜨끔 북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모든 그 주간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글과 그림으로 한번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의 저희들의 내용이 야곱의 일생에 대한 내용들을 처음부터 이렇게 잘 뜨아를 통해서 묵상을 저희들이 했습니다. 글과 그림들을 통해서 또 성화라고 그러죠. 과거에 이제 미켈란젤로라든지 거룩한 성인들이 그린 그림들을 그 속에서 나타난 야곱의 일생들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야곱의 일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 나면서부터 경쟁자로서 형 에서에 대해서 굉장히 경쟁심을 가지고 야곱이 태어났잖아요. 그리고 이 형 에서의 장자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뺏기 위해서 애를 무던히 많이 썼던 야망과 탐욕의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 이 속임수가 들통이 나서 형 에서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광야로 또 삼촌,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야곱의 일생이었습니다. 라반 삼촌 집을 향해서 가던 도중에 빈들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야곱의 일생이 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기쁨으로 또 걸어갔던 그 광야의 여정을 넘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해서 또 꿈에 그리던 라헬과 또 레아 그리고 두 명의 또 종들을 만나고 결혼을 하게 되죠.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곳에서 많은 재산들을 모으면서 또 20년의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삼촌과 그 삼촌의 아들들의 소유 분쟁과 여러 가지 갈등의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에 의해서 그곳을 떠나게 되고, 또 떠나오면서 얍복 강가에서 또 하나님과 씨름하여 겨루어 또 싸우는 야곱을 보게 되고요. 또 그 확신을 가지고 형 에서를 만나고 정말 극적인 형과의 상봉과 화해의 사건들이 이루어지게 되고, 좀 편안하게 살아갈 것 같았는데 세겜에서 딸 디나의 강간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결국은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게 되고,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헤브론 땅에 이른다는 그런 야곱의 일정이죠.
여러분, 지난 우리 뜨아의 시간들을 잘 기억해 보시면서 이제 뒤에 나올 글과 그림들을 잘 묵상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, 아, 야곱이 꼭 나와 닮았구나, 내가 야곱과 같은 그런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이 왔으면 좋겠고요. 각자의 고백을 하고 묵상을 하실 수 있는 좋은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그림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감동이 오시는 대로 조용히 홀로 기도하시고 그렇게 묵상의 시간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함께 글과 그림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